센터 하셨잖아요.
아, 솔직히 그냥 제대로 하면 저도 제가 일 등이라고 생각해요.
네.
안녕하십니까. SSG 랜더스 내야수 정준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비시즌이 또 날도 많이 추워졌는데 요새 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아직까지는 그냥 집에서 잘 휴식하고 있고요.
네.
그냥 취미생활 하면서 네, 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취미생활은 보통 뭐 해요, 요새?
저는 취미생활 게임을 좀 주로 하기 때문에 롤 좀 많이 합니다.
네네. 음, 요새 준재 선수는 그 안에서는 요즘 몇 등 하는 것 같아요?
아, 솔직히 그냥 제대로 하면 저도 제가 일 등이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네. 어, 차기 탑을 노려볼 만한 정도는 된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가고시마 영캠프 이제 훈련을 하고 왔단 말이죠. 그럼 휴식은 그 후로 잘 취하고 계신가요?
많이 안 쉬고 훈련하다 보니까 이제 몸이 힘들어가지고 거의 한 일주일 동안 좀 누워서 계속 <laughs> 생각보다 많이 셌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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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게 아,
그래가지고 배터리가 방전될 정도로.
그 지금은 좀 재충전 잘 하고 계신 상태죠.
네, 지금은 거의 완충입니다.
아, <laughs> 올해를 좀 돌아보면 어땠어요?
어, 일단은 제가 그 정도로 잘할 줄은 절, 전혀 생각 못했고, 그냥 기회를 주시면 오케이, 주는 대로 난 내 것만 최선을 다하면 좀 좋은 결과 있겠지 이런 마인드로 갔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부담이 조금 있었어요.
음, 네. 네.
어떻게 보면 초반에는 아, 좀 잘해야겠다, 좀 보여줘야겠다 이러다 보니까 잘 안 됐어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나중에는 또 내려가도 상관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하자 하다 보니까 좀 좋은 결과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네. 홈런을 쳤던 날이 좀 강렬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또 그게 또 동점 만드는 홈런이었었잖아요.
그쵸, 네. 진짜 솔직하게 너무 좋았어요.
음,
그냥, 아, 저는 맞자마자 홈런 건 줄 몰랐어요.
네.
그냥 치고 나서, 아, 이거는 무조건 삼 루까지 뛰어야겠다 했는데 넘어가가지고 일 루 베이스를 돌고 처음에 웃음을 참았어요.
아, 네. 네.
너무 웃겨. <laughs> 어떻게 보면 다 형들이고 선배님들인데 괜히 너무 신나가지고 그러면 좀 아, 그럴까 했는데 이 루 베이스 돌고 삼 루 베이스 밟으려 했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웃음이 계속 나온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안 없, 안, 못 참겠는 거예요.
네. 네.
그 정도로 신났어요.
좀 이제 사실 감정이 그 숨길래야 숨길 수 없을 만큼 큰 그거잖아요.
네.
그러면 올 시즌에 좀 수비에 대한 자신감이 좀 있다고 하셨는데 이 플레이는 좀, 아, 내가 그래도 이건 잘했다 싶었던 때가 있나요?
음, 저 좀 많아가지고. <laughs> 네, 많아가지고.
그러면은 와, 특히 일 군 구장 가면은 관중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 압박감을 좀 새로 하는 분들이 좀 많다고 하는데 좀 준재 선수는 그럴 때 좀 긴장을 하시는 타입인지 아니면 오히려 약간 더 흥분을 하는 스타일인지.
네. 네네.
저는 두 번째인 것 같아요.
어, 오히려 약간 희열을 느끼는.
네, 네. 약간 어떻게 보면 긴장도 하긴 해요. 솔직히 하긴 하는데 그 속에서 좀 잘 치면 또 환호를 해주고 그것 때문에 희열을 좀 느껴가지고.
네. 음, 네. 어, 사실 이 부분 살짝 예상한 게 왜 그 신인 때 그 단상원 올라가셔가지고 <laughs> 센터 하셨잖아요.
네네. 아, 솔직히 센터를 갈 줄 몰랐어요.
네.
일부러 처음에는 옆으로 빠졌는데 부르셔가지고 센터를 하게 됐는데 하, 모르겠어요.
네. 네, 네. 네.
그때 생, 생각을 하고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그도 그렇게 사실 그 카메라 앞에 그 마이크 잡으시고 스스로 귀여운 게 매력이다 하셨잖아요.
네. 한 게 할 게 없어가지고 이미 앞에서 같이 뭐 착하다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 처음에 착한 거를 장점으로 하려 했는데 형들한테 물어보기도 했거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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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럼 그래 너는 그냥 귀여움으로 해라.
네. 음, 네.
이걸 그래야 되나 하다 그냥 어쩌지 어쩌지 하다가 즉흥적으로 나왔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지금 만약에 본인의 매력은 뭐다라고 주면 뭐라고 답하실 거예요?
<clears throat> 똑같이 귀요미를 하지 않을까요?
어, 이 정도면 좀 본인도 <laughs> 스스로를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좋습니다.
네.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튜브에 자주 등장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자주 돌을 봤는데 좀 기억에 남는 콘텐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네. 지환이 락커, 영진이랑 저랑 지환이랑 어떻게 같이 락커 쓰다 보니까 바로 옆이다 보니까 그 상황을 알잖아요.
아, 그죠. 네. 네네. 네네.
락커가 어떤지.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근데 정말 그렇게 지환 선수 락커가 더러운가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환이 좀 배려.
지켜드리는 걸로. 네. 기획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카메라를 주어준다면 어떤 걸 좀 찍어보고 싶어요?
오. 집을 한번 갈 것 같은데.
어, 이를테면 누구 집이요?
모르겠어요.
지환 선수죠. <laughs> 아, 사전 예고 안 하고요?
얘기도 없이 들어가서, 네.
어, 집은 열어줄까요, 그러면?
카메라 숨겨야죠. 잠, 잠깐 놀러 왔다고.
아, 아, 그래도 좀 열어주고.
네, 잠깐 놀러 왔다고.
네. 어, 그렇게 되면 나중에 지환 선수가 반대로 복수할 수도 있잖아요.
아, 해도 돼요.
아, 해도 돼요?
네. 아, 저는 괜찮습니다.
어.
뭐든지 다 공개.
준재 선수한테 좀 박지환 선수는 어떤 의미예요?
지환이요?
네.
아, 지환이 진짜, 아, 저는 그냥 처음 입단했을 때부터 계속 같이 있었는데 확실히 재밌는 친구예요.
네. 네.
진짜 그냥 곁에 있으면 좀 재미도 있고 약간 힘이 되가, 되다 보니까 얘랑 있으면 되게 그냥 저가 말도 좀 많아지고 신도, 신나고 그래가지고 제일 좋은 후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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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지환 선수랑 함께 랜더스의 좀 미래로 좀 불러주고 있는데 그런 기대를 받을 때 좀 어떤 느낌이 드세요?
네. 실감이 잘 안 나죠. 제가 야구를 잘 생, 그, 잘할지도 몰랐고 하다 보니까 팬들은 항상 어, 뭐 미래다, 랜더스 미래다, 지환이랑 저랑 그러니까 어, 정말 감사하죠.
음. 네. 네.
그리고
음, 내년이면 프로 데뷔 이제 두 번째 시즌이 이 년 차인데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해볼 생각이세요?
또 부담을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혹시 어, 내년에도 잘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솔직히 할 것 같긴 해요. 어떻게 보면.
네, 그렇죠.
그래도 그거를 최대한 없애려고 하고 그냥 제 것만 하다 보면 올해처럼 못해도 올해처럼 좀 자신 있게 하다 보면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음. 사실 미래 준재 선수한테 뭔가, 뭔가 한마디를 남겨볼까요?
어, 어, 일단은 내년 시즌에 뭐 잘할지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자신감을 갖고 네 그만 했으면 좋겠다.
음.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준재 선수를 응원하는 이제 으쓱이들한테 아까 처음에 하신 것처럼 카메라 보면서 인사하면서 인터뷰 마칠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SSG 랜더스 정준재입니다. 어, 올해 시즌에 정말 많은 응원 정말 감사드리고, 어, 시즌 부족한 것도 좀 많았지만 그래도 잘한 모습을 보여드려가지고 정말 저는 뜻깊다고 생각하고요. 내년 시즌에도 다치지 않고 좋은 모습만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